자, 그럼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내비게이션 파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파트 첫 번째는요. 에이치 원에서 썼던 이백에 사백짜리랑 사실 사이즈가 같아요. 얘도 이백이라 사실 쓸 이유는 없죠. 왜? 부모에서 이백오십에 패딩을 걸어놨기 때문에 쓸 필요는 없지만, 자, 겸사 한 번 더 체크하시라고 쓴 겁니다. 얘랑 같은 개념으로. 자, 지우진 않을게요. 그럼 내비게이션에서도 똑같이 이백이라 써도 되지만 얘는 그냥 가로값 백 퍼센트 원래 써야 되는 아이로 작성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높이는 정확하게 높이가 몇이 될지는 모르지만 이거 하나는 알고 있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에 따라서 높이가 변할 거라는 거. 왜요? 실제로 마우스 첫 번째 올렸을 때 밀려났잖아요. 밀려난다는 얘기는 높이는 오토란 얘기예요. 그쵸? 안에 자식에 의해서 처리하니까. 자, 구분용으로 먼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에는 뭐 백그라운드 컬러를 하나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과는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UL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유엘은 가로값 똑같이 백 퍼센트 가로 꽉 차게, 높이값 사이즈를 주고 싶었는데 희한하게도 디엘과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사이즈가 요 디디에 의해서 계속 변해요. 결국엔 유엘도 오토. 사이즈 색깔 줄 필요 없으니까 패스. LI 동일한 이유로 가로값 백 퍼센트에 높이값 오토. 거듭 얘기하자면 내비게이션부터 엘아이는 지금 상태로 따지자면 굳이 안 써도 되는 파트긴 합니다. 하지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써야 되는지 헷갈리실 테니까 꼭 쓰시고 이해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처리가 됐고 이제 디엘 차례네요. 디엘도 사이즈 봤더니 똑같네요. 자, 이쯤 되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안 쓰고 컴마로 쓰면 되지 않나요? 네, 그것도 됩니다. 그것도 되는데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씨에스에스가 아닌 다른 타 언어에서는 지금 방금 보셨던 이런 기법을 extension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extension은 가급적 사용을 안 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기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냥 쓰겠습니다. 만약에 할 거라면 차라리 class naming을 붙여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DT 쓰겠습니다. 이제 자, 디티는 가로값 있고요. 높이 값은 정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엄청 크게 쓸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로고 정도와 비슷한 크기는 주고 싶습니다. 자, 구분하기 위해서 background color로 하나는 만들어 주고요. A 저는 여기다가 가로값 백 퍼센트에 높이값 백 퍼센트 부모와 동일한 크기를 주고 싶어요. 그럼 사이즈가 먹느냐? 전혀 먹지 않겠죠. 이유는 A는 어떤 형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display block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Inline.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시면 자리는 차지하지만 자, 얘가 가운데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text align center와 한 줄이니까 line height로 부모의 높이값만큼을 그냥 쓰겠습니다. 단 이렇게 사용하시면 자, 디디를 잠깐 display none을 걸었을 때 숨겨놨습니다. 구분 하나도 안 갑니다. 색깔을 다르게 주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기는 하겠지만 마우스 올렸을 때 하이라이트 기능으로 색깔을 다르게 줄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기는 하겠죠. 뭐 A에다가 hover했을 때 background color를 써라. 임시로 썼어요. 자, 그렇다면 가능은 할 겁니다. 이대로 끝내셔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아예 정말로 구분이 좀 가능한 시점으로 중간에 링크가 안 되는 시점을 하나 만들어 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일부러 마진을 쓰던 거다 아니면 패딩을 써서 패딩 조금이라도 넣어 주려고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그냥 넣어 놓은 상태고요. 뭐 한쪽만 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padding bottom 같은 걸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럼 아래쪽만이라도 공간은 생겨서 중간에 풀렸다가 네, 걸리는 게 보일 겁니다. 자, box sizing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디디에 대한 내용을 작성해야겠네요. 디디는 가로값 백 퍼센트에다가 자, 높이값 auto로 주겠습니다. 사이즈가 필요하다면 사이즈를 직접 언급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일단 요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에 대한 i를 써서 디디 내부에 들어가 있는 A는 제가 디디 안에다가 따로 다시 리스트나 뭐 div를 잡아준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제로 다시 얘도 블럭 처리하고요. 가로값, 높이값, 자, 약간만 작게 해줄까요? 삼십 픽셀. 사이 공백도 필요할 테니까 background, 아, margin bottom 빼먹을 뻔했네요. 써주고요. 전체 색깔이 하나 필요할 테니까 디디 자체에다가 background color를 하나 넣어주고 A에 디디 안에 들어가 있는 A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 올렸을 때 하이라이트로 처리되게 만들죠. 이때 처리된 형태를 봤더니 마우스를 올린 경우에 블랙으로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background color로 어둡게 하고요. 컬러를, 글씨 색깔을 흰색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조금 더 주신다면 font weight를 이용해서 써주시면 조금 더 좋겠죠.
디티하고 디티에이 부분.
약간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내용상에서 아까 디디 안에 A를 봤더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왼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조금 더 가운데로 오는 게 낫겠죠. 그래서 A 자체를 저는 자, text align center라고 주면 글자 좌우 가운데 줘라. line height 맞추겠다라고 하신다면 line height 해서 위아래 삼십, 삼십만 쓰시면 안 돼요. 어, 픽셀이라고 써야 돼요. 삼십만 딱 써버리면 갑자기 글자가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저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가운데까지 배치가 될 겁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썩 좋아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글자를 사실 가-, 가운데 주는 건요, 디자인상으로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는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 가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한 거고, 만약에 제가 한다면 left 그대로 줄 거예요. 원래 left였으니까 뭐 쓸 필요 없겠지만, 그러면 다시 뭐 하냐, 패딩으로 안으로 살짝 밀든가 아니면 text indent라는 아이를 통해서 살짝 안으로 밀어넣는 기법을 오히려 권장을 드리는 바입니다. 음. 이게 조금 더 낫습니다. 제목도 마찬가지고요, 사실은.
안쪽으로 민다는 게 어떻게?
자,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아까 디티 보니까 마우스 올렸을 때 제가 백그라운드 컬러만 써서 다른 건 안 했는데, 여기도 글씨 색깔은 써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용 정리가 다 된 상태에서 다 보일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써야 되는 아이만 이제 보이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 자, 디디를 숨기겠습니다. None. 자, display none 해버리면 모든 디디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있는 마지막, 예, 마지막에 있는 A는 이제 숨겨야 되는데 제가 안 했네요. 패딩을. 자, 겸사 쓰고 하겠습니다. 또 안 그러면 잊어버릴 테니까. Last of type padding 제로 써주고 갈게요. 자, 이렇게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display none으로 아예 감춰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 디티에 마우스를 올리면, 즉 클래스 내비게이션의 디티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누구를, 그 바로 뒤에 있는 디디를 나타나게 해라 라고 하는 명령어를 통해서, 기능을 통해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쓰시면 나타나기는 하지만 디디를 갖다 댈 수가 없는 상황으로 바뀌죠. 그러니 주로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말풍선으로 잠깐 알려주거나 그런 용도로 많이 쓰는 거고, 디티가 아니라 감싸고 있는 디엘이나 또는 엘아이에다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난 디엘에다 주겠다 라고 하시면 디엘에 마우스 올리면 그 자식인 디디를 나타나게 만드세요. 이렇게 쓰시면 이거는 우리가 쓱 내부를 얼마든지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근데 약간의 좀 불편함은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갑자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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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라고 하는 건 애니메이션 처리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생기는 문제예요. 이걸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굳이 이거를 한다면 뭐 이런 식은 가능합니다. Display none 말고 여기 높이값 있죠? 자, 위에 거 지우지 않을게요. 자, 높이값을 제로로 바꿉니다. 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먹어요. 그러고 나서 overflow. 가로까지 지울 필요는 없으니까 y 값만 hidden, 엑스와이가 따로 있습니다. 넘치는 거 숨겨라 라고 하면 디디가 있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걸 어떻게? 동일하게 디엘에 마우스 올리면 디디를, display block은 이미 블록이니까 필요 없잖아요. 높이 값을 auto로 바꿔주세요. 똑같이 나타납니다.
아까랑 똑같은.
겸사 하나를 더 쓸게요. 디디에다가 transition all, 아, all에 쓰지 말까? height 쓰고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음. 아, 갑자기 auto로 주면은 이게 사이즈가 툭 하고 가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티가 안 나는 건데, 어차피 디디 안에 세 개니까 삼, 삼, 구 그냥 구십으로 쓸게요. 네 개 만드신 분들은 백이십이라고 쓰세요. 쓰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은 이 수밖에 없습니다.